녹내장 예방을 위해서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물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시신경을 보호하고 안압 상승을 막는 데 효과적인 습관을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먼저 정기적인 안과 검진은 녹내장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사십 세 이상이라면 매년 안과 검진을 통해 눈 건강을 확인하는 것이 좋으며 가족력이 있거나 고도근시가 있다면 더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녹내장은 조기 발견하여 빨리 치료를 시작할수록 예후가 좋으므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적절한 유산소 운동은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으므로 권장됩니다. 그러나 물구나무서기나 복압이 올라가는 운동은 안압을 높일 수 있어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면 역시 녹내장 예방에 아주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신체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안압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취미활동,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 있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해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키므로 반드시 금연하셔야 합니다. 음주 역시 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금주를 권장하며 과도한 음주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